안녕하세요. 세포언니 한재원입니다. 여러분 고민이나 사연이 있으시다고요? 어, 댓글에 남겨주세요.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댓글 읽기 통해서 통쾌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유부녀가 만나고 싶어하는 불륜 상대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람 피고 싶어하는 유부녀들이 만나고 싶어하는 대상에 대한 이야기예요. 유부녀분들이 바람을 피고 싶어하는 경우는 세 가지 경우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정서적으로 굉장히 불행할 때를 들 수 있고요. 내가 굉장히 외롭다고 생각이 들거나 내가 남편한테 관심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할 때 바람을 피고 싶어 하고요. 경제적으로 내가 너무 궁핍함에 시달릴 때 아, 누가 경제적으로 나를 구원해 줄 수 없을까 할 때 바람을 피고 싶어 합니다. 세 번째, 내가 성적으로 굉장히 불만족할 때 날 좀 성적으로 만족시켜 줄 수 있는 남자를 만나고 싶어 하거든요. 이런 경우 대다수 바람이 나게 돼 있는데, 이걸 유추해 보면은 바람을 피고 싶어 하는 심리로 유추해 볼 때 우리가 만나고 싶은 대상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일단 바람을 피고 싶은 유부녀들은 첫 번째, 정서적으로 나를 만족시켜 줄 수 있는, 내게 자주 연락을 취해 줄 수 있는 남자를 원합니다. 첫 번째 대상이죠. 그래서 나한테 지속적으로 관심을 줄 수 있냐 없냐, 그 대상을 굉장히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나한테 자주 연락을 해주는 사람한테 깊이 빠지게 돼 있습니다. 제가 외도를 한 아내분들을 만나보게 되는데 왜 그 상간자와 만나게 됐냐라고 질문을 드렸을 때 대부분 거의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아내분들이 그분들은 본인에게 자주 연락을 해줬다라는 답변을 주셨거든요. 이처럼 정서적인 부분, 나한테 관심이 있다는 부분이 바람을 피우게 하는 조건 중에 하나였습니다. 두 번째, 유부녀가 만나고 싶은 불륜 상대는 내 남편보다는 경제적으로 훨씬 능력이 있는 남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내가 부족해서 내가 채워지지 않는 경제적인 결핍을 채워줄 수 있는 대상, 내 남편보다는 왠지 사회적으로 성공한 것 같은, 경제적으로 능력이 커 보이는 그런 남자를 만나고 싶어 하죠. 그래서 남자들의 허세와 허풍이 많은지도 모르겠습니다. 많은 여성들이 나한테 관심을 갖게 하려면 내가 좀 있어 보여야 되고 내가 경제적으로 능력이 있는 남자라는 것을 표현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이죠. 이처럼 여성들은 경제적으로 능력이 있는, 내 남편보다는 훨씬 능력이 있어 보이는 남자를 만나고 싶어 하고요. 세 번째, 성적인 매력이 큰 잘생긴 연하남을 꿈꿉니다. 바람이 나는 연령대가 아무래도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오십 대인 유부녀분들이 많다 보니까 나보다는 연하인 젊은 여성을 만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젊은 에너지, 성적인 에너지가 강한 남자를 만나고 싶어 하게 되는데요. 노골적으로 모임에 나와서 내 남편이 어, 너무 심각한 조루기 때문에 나는 이런 모임을 다닌다 라고 말을 하는 어, 유부녀분들이 계실 정도로 노골적으로 성적인 상대를 찾고 있다라는 걸 드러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알 수 있습니다.
유부녀가 만나고 싶어하는 불륜 상대가 유부남이 맞나요? 아니면 미혼남이 맞나요?
미혼을 만나고 싶어 하죠. 근데 유부남이어도 별 관계가 없어 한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같은 유부남은 좀 죄책감이 덜하고 미혼남은 좀 미안해 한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내가 유부녀기 때문에 미혼남한테 미안하지만 위험을 감수할 수 있겠죠. 상대의 아내가 아는 것보다는 내가 좀 덜 위험하니까요. 아내가 있으면 내가 소송을 당할 확률이 크잖아요. 내 남편한테 걸리는 거 고사하고. 근데 유부남이면 좀 미안함이 덜하죠. 그 사람도 여자가 있고 나도 남자가 있기 때문에 미안함은 덜한 거예요.
등잔 밑이 어둡다고 가까운 지인이나 친구일수록 약간 그런 감정 쉽게 느끼기도 하잖아요. 대표님 생각은 어떠세요?
가까운 친구일수록 그런 감정을 쉽게 느낀다기보다 일 대일로 남자 여자가 만나면 그런 감정에 빠지게 되는 것 같아요. 술과 어두운 밤이 있는 한 남녀 사이에 친구란 없다라는 속설이 있거든요. 이처럼 밤늦게 만나거나 술을 먹고 이성을 잃거나 그러면 이게 친구로 가기 어렵기 때문인데, 가깝기 때문에 만나게 되고, 만나면은 술자리가 있게 되고, 술을 먹으면 이성을 잃게 되고, 그럴 때 그런 일이 생기기 때문에 저런 말이 있는 게 아닌가 합니다.
남자분들 와이프 이런 신호 조심하세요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어, 있죠. 아내가 남편한테 막 짜증을 낸다든가, 그리고 이상하게 잠자리를 거부한다든가, 아주 특정하게 계속해서 잠자리를 거부한다든가, 별 문제 없다가, 그리고 속옷을 많이 산다든가, 이상하게 사치를 하기 시작했다든가, 안 사던 걸 갑자기 산다든가, 이럴 때는 외도를 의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애들 친구 엄마 만나고 온다 그러면서 한밤중에 뛰어나간다든지, 없던 외출이 생긴다든지, 안 가던 곳에 갔다 온다든지, 간다 그런 곳은 오른쪽인데 왼쪽에 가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거짓말이 반복된다든지, 이럴 때는 외도가 분명합니다.
저희가 우울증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유부녀들이 결혼 후에 느끼는 그런 우울증 이런 것도 관련이 좀 깊을 것 같은데.
우울증하고 관련이 깊어요. 이제 우울하면 그 우울이 나한테서 비롯됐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내 우울증이 남편 때문에 시작됐다고 생각하시는 아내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남자들은 보통 우울증이 시작되면 이게 내 문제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성분들은 이 우울증이 내 남편 때문이고 결혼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케이스가 더 많더라고요. 제가 치료를 해보니까 이 우울증이 결혼하면서 내가 시작됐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 상황 때문에 우울증이 시작되는 거는 맞아요. 쇼크로 오기도 하고 그 상황 때문에 우울증이 오긴 하는데, 그 우울증의 정도가 깊고 낮음은 내 어릴 적과 관계가 깊어요. 어떤 상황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서 그 우울증을 소화해내고 이겨내는가는 내 어릴 적에 가졌던 내 상황과 트라우마와 결핍과 관계가 깊어서 그걸 이겨내는 힘이 지금 약하거나 강하거나 쉽게 이겨내지 못하거나 이런 상황으로 오는 거기 때문에 이 우울 자체가 나한테서 비롯됐다는 걸 알고 내가 이겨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 남편 탓이거나 이 상황만으로 원인을 돌릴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 우울함이 남편 때문이라고 생각하면 그걸로 인해서 바람을 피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연관이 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바람 안 필 사람이 거의 없어요. 여성분들은 오십 대가 넘으면 거진 우울증이 와요. 왜냐면은 폐경이 오고 그다음에 갱년기가 오면서 굉장히 몸도 아프고 우울해지고 여러 가지 감정을 느끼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남자의 그 중년의 위기처럼 여성들도 중년의 위기가 온단 말이에요. 좀 짧아요, 기간이. 그 대신 남자들보다는. 그럴 때 문제들이 많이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유부녀가 꼭 한 번은 만나고 싶은 불륜 상대 탑쓰리를 제가 뽑은 이유는 유부녀분들이 바람이 나는 케이스 중에 첫 번째가 정서적으로 부족할 때, 두 번째 경제적으로 결핍을 느낄 때, 세 번째가 성적으로 결핍을 느낄 때거든요. 부족함을 느낄 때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할 때는 한가하게 나한테 연락을 많이 하는 남자, 그리고 경제적으로 내 남편보다는 훨씬 성공한 사람, 세 번째 성적으로 좀 능력이 있을 것 같은 연하남을 찾게 돼 있거든요. 건강한 연하남. 그래서 제가 탑쓰리로 뽑아본 상대가 한가하고 시간 많은 사람, 그리고 두 번째 경제적으로 자리 잡은 남자, 그리고 잘생긴 연하남. 그러면은 아내가 바람 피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실 것 같은데, 바람은 통제할 수 있는 게 아니긴 해요. 근데 아내분들의 바람을 만약에라도 조금이라도 통제하고 싶으시다면 내가 너를 지극히 사랑한다는 관심을 보여주는 것이 아내에게 조금이라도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돌아오게 하는 데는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유부남들이 불륜을 하고 싶은 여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유부남들이 불륜을 하고 싶다. 아, 이 말 자체가 화가 나실 것 같은데요. 기혼자들이 불륜이 하고 싶을 때 내가 만약 불륜을 한다면 어떤 여자를 만나고 싶을까? 이거에 대한 고민을 해보실 것 같아요. 아내분들이요. 이 유부남들이 바람을 피고 싶은 여자는 사실은 나한테 관심 있는 여자예요. 웃는 여잔 다 이쁘다라는 노래도 있거든요. 이 노래의 뜻이 뭐냐면 날 보고 웃는 여자는 좋은 거예요. 왜? 날 좋아한다는 뜻이니까. 남자들은 날 보고 웃으면 나한테 관심이 있다고 믿어요. 착각들이 많은 동물이죠. 그러다 보니까 날 보고 웃고 관심이 있는 여자를 만나고 싶어 하는데, 이왕이면 나한테 관심 갖는 여자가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건 있습니다. 내가 불륜을 정말 한다면 내가 만나고 싶은 여자의 첫 번째 조건은 싱글인 걸 좋아합니다. 이 싱글이 왜 좋으냐면 내가 법적으로 문제가 될 확률이 없고, 그리고 두 번째 기분 나쁠 확률이 없고, 이런 부분 때문에 만나고 싶어 하는데요. 실 제 상담 사례 중에 유부남이 이제 미혼 여성을 만납니다. 이 미혼 여성이 남자친구가 없다가 남자친구가 생긴 거예요. 왜냐하면 이 유부남이 이혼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이 미혼 여성도 결혼을 해야 되니까 다른 남자친구를 사귀입니다. 미혼 여성은 관계를 지속해 나갈 생각이 있는데 이 유부남이 이별을 선언합니다. 이유는 나 외에 다른 남자가 있는 걸 용서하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나는 집에 아내가 있지만 너는 안 된다 라는 논리로 이별을 고하고 굉장히 힘들어하는 케이스도 제가 상담을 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만 바라보는 여자, 싱글인 여자를 원한다라는 거죠. 두 번째 조건은, 그럼 이런 조건이 없을 때 그래도 다른 조건을 찾자면 좀 쿨한 여성과 만나고 싶어 합니다. 내가 관계를 맺고도 쉽게 끝낼 수 있는 여자, 나한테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는 정서적인 부분에 의한 플러스를 원하는 거죠. 세 번째는요, 경제적인 자립이 돼 있는 여자를 원합니다. 누구나 꽃뱀을 만나고 싶은 여자는 없어요. 근데 경제적으로 자립이 돼 있지 않아서 내가 또 하나를 먹여 살려야 된다라고 생각할 때 부담스럽지 않은 남자는 없습니다. 돈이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심리적인 부담감도 사실은 우리가 예외로 둘 수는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경제적으로 자립이 돼 있어서 이왕이면 플러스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여자, 내가 적어도 부담은 안 되는 여자를 바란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불륜을 하면서 이 유부남들이 가장 전체적으로 크게 원하는 거는 이런 여자가 나랑 속궁합이 잘 맞았으면 좋겠다라는 가장 강력한 조건이 들어있습니다.
왜 와이프한테 말 안 하면서 낯선 여자에게는 털어놓고 싶은지 그 심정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이거는 이제 외도인 건지 외로움인 건지.
이거는 인정입니다. 외도고 외로움을 떠나서 나의 인정 욕구를 채울 수 있는 것이 낯선 여자일 때 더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내들은 이미 내가 얼마나 시시한지 너무 잘 알아요. 저 남자가 얼마나 말한 걸 안 지키는지, 얼마나 게으른지, 또는 더러운지, <laughs> 또는 돈에 대해서 얼마나 관념이 없는지, 이런 세세한 부분, 그리고 얼마나 유치한 농담을 좋아하는지, 아재 개그에 빠져 있는지를 다 알기 때문에 낯선 여자에게 아재 개그를 해도 낯선 사람의 만남 속엔 긴장이 있기 때문에 그 긴장도는 유머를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별로 웃기지 않은 상황도 웃기게 되고, 어, 내가 얘기하는 거에 까르르 웃거나 아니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는 그녀는 나의 이야기에 관심을 두고 조언하지 않습니다. 어머 정말요? 어, 너무 멋있으세요. 어, 진짜 그런 일이 있으셨어요? 대단하신데요? 어, 진짜 저 이런 얘기 처음 들어봐요. 처음 만났으니까 처음 들어보겠죠. 어, 이런 부분 때문에 아내한테는 털어놓고 싶지 않지만 낯선 여자에게는 털어놓고 싶은 거죠. 너무 이해가 되지 않으세요, 피디님들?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는데 <laughs> 그런 부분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렇게 그 칭찬 한마디에 그렇게 흔들리는지, 존중받고 싶은 남자들 집에서는 왜 그게 안 되는지.
음.
칭찬은 돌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춤추는 게 아니라네요. 힘들게 뛰어다니는 거라 그러더라고요. 먹이 먹으려고. 근데 어쨌거나 남자들은 칭찬이 인정과 존중이라고 믿는 거예요. 남자들이 제일 듣고 싶은 말은 당신이 최고야 예요. 이 말이 되게 듣고 싶은 거예요. 나한테 어떤 칭찬, 어 되게 잘하시네요 라는 말이 당신이 이 세계의 베스트야, 당신이 넘버원이야 로 들리는 거예요. 어, 내가 제일 우위에 서 있다라고 생각할 때 어떤 먹이사슬 속에서 내가 가장 우위에 있을 때 내가 점령할 수 있는 것들이 많죠. 먹는 것도 많이 먹을 수 있지만 많은 이성과 관계 맺을 수 있는 나의 어떤 존재적인 부분이 부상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흔들릴 수밖에 없고, 존중받고 싶은데 남자들은 집에서 왜 그게 안 되냐면 집에선 있는 그대로 드러나기 <laughs> 때문이에요. 그래서 나를 감추고 포장하는 부분이 없어지고 일상생활 속에서 그렇게 살 수는 없으니까 나의 있는 모습을 다 보여주게 돼 있는데, 사람이 모든 모습을 다 보는데 그 안에 단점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근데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아내나 또는 남편의 좋은 점을 잘 얘기해 주기보다는 단점을 얘기해서 고쳐주고 더 발전하길 바라는 아내들은 칭찬에 인색해지게 됩니다. 연애할 때 칭찬 많이 했잖아요. 이제는 칭찬이 할 수 없는 단점들이 보이는데 그걸 다 일일이 고쳐주지 않으면 내 남편이 잘못될까 봐, 내 남편이 너무 잘 됐으면 좋겠는 마음 때문에 자꾸 조언하거나 또는 자꾸 충고하거나 그러지 말라고 막아서거나 비난하거나 이 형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존중받고 싶어도 남자들은 집에서 존중받는 게 점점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다 보면 낯선 여자에게 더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칭찬까지는 필요 없고 그냥 아무 말 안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네. <laughs> 욕, 욕이나 안 했으면 좋겠다. 어? 그 생각이 들기도 하죠. 맞아요, 맞아요.
아내처럼 지친 얼굴 말고 밝고 잘 웃어주는 여자를 원해서 그렇게 해서 불륜을 하게 됐다 뭐 이런 칼럼을 본 적이 있는데, 이런 여자에게 끌리는 건 그 여자 때문인 건지 아니면 나의 현실이 힘들어서 그러는 건지.
음, 음. 아내처럼 지친 얼굴이라는 표현이 너무 가슴에 탁 와닿는데, 아내분들이 대체적으로 지쳐 있어요. 요즘엔 맞벌이 하죠. 육아하죠. 시댁 신경 써야 되죠. 살림해야 되죠. 이게 다 아내의 몫으로 지금 그려지는 경우가 더 많아요. 안 그런 남성분들도 있지만, 그랬을 때 지치지 않을 분은 없는데, 내가 내 아내를 지치게 했다는 생각을 하기도 전에 왜 저 여자는 계속 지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는 거 이해가 됩니다. 근데 그 여자가 지친다는 이유가 있고 그 이유에 대해서 풀어줘야 된다는 책임감을 갖는 남성분들이 아닌 분들은 나보고 웃어주는 여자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 날 보고 웃는다는 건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칭찬받는 것 같아요.
날 좋아한다는 뜻이고, 날 좋아한다는 건 내가 어떤 장점이 있기 때문이잖아요. 내가 멋있어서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내가 말을 잘해서라든가 아니면 내가 괜찮아 보이기 때문에 날 웃는다, 날 좋아한다라고 믿게 되기 때문에 긍정성을 띈 사람하고 같이 있고 싶은 건 누구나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면은 밝고 잘 웃어주는 여자가 나를 행복하게 할 수밖에 없죠. 이런 여자에게 끌리는 거는 나의 현실이 힘든 것인지 현실이 힘들어서 그러는 걸 떠나서, 현실이 힘들었다라는 게 바람핀 사람들의 핑계이긴 하지만 그냥 자기의 근성이 새로운 여자에게 더 관심을 두는 그런 바람둥이인 가능성이 더 높고요. 아내의 지친 얼굴 말고 잘 웃어주는 여자를 원한다면, 그래서 외도를 했다면 외도를 할 게 아니라 지친 아내의 얼굴을 밝고 웃을 수 있게 노력하는 사람이 맞겠죠. 그리고 이거는 사랑이 아니라 도피일 수 있지 않은가라는 질문했는데, 사랑이 뭐냐라는 정의에 따라 다르겠지만 내가 지친 얼굴을 보고 싶지 않고 밝고 잘 웃어주는 여자를 원해서 집에 들어가기 싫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거는 도피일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사랑을 해서라면은 사랑해서 결혼한 아내에게 더 충실하겠죠. 그 여자를 웃게 하기 위해 노력하겠죠. 근데 나는 이 현실 말고 현실이 아닌 곳으로 가겠다는 뜻이니까 사실은 도피에 가깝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편분들이 외도를 할 때는 내가 어떤 부족한 아내한테서 받지 못하는 인정이나 위로를 받고 싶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안에는 항상 핵심적으로 들어있는 게 어, 나랑 속궁합이 잘 맞으면 좋겠어 라는 게 가장 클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이 쿨함으로 이어지고 경제적인 자립이 돼 있어서 나한테 기대지 않고 싱글이어서 법적인 제재가 나한테 들어오지 않을 <laughs> 가능성이 높은 분들을 찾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뭐 제가 정리를 해드리긴 했지만 이런 여자들하고만 바람을 핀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바람을 피는 대상은 일단 나한테 넘어오는 여자하고 <laughs> 바람을 핍니다. 그러니까 누구하고도 바람을 필 수 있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이게 이것 때문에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 외도도 대처하는 거에 따라서 너무나 많은 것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외도에 대한 대처가 필요하시면 저 세포언니 좀 찾아주시면 제가 좀 명확하게 짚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외도에 대한 대처가 사실은 가정을 지킬 수 있냐 없냐도 많이 좌우되기 때문에 그 순간 굉장히 행동을 신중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피해 배우자가 맞바람을 피우는 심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피해 배우자분들이 어쩌다 보면은 맞바람을 피우고 싶어 하시기도 해요. 그 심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내가 당한 고통을 너도 당해봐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맞바람을 피기도 합니다. 이 시기가 생각보다 빠르진 않아요. 네가 바람을 폈으니까 나도 일 년 안에 바람을 필 거야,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수습이 되고 나서 내 마음이 많이 공허해지는 시기가 옵니다. 우울하고 공허해지는 시기가 오는데요. 그때 누군가한테 내 배우자가 바람을 피웠다든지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그게 이성인 경우는 손을 내밀어 옵니다. 그래서 그 손을 내밀 때 그 손을 덜컥하고 잡아버리는 거예요.
예전에는 선을 그었을 일을 쟤도 그랬는데 나도 한번 하는 게 나쁘지 않지, 쟤도 고통스러워 봐야 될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됨으로 해서 맞바람을 피우게 됩니다. 또는 맞바람을 피우기 위해 열심히 뭐 술집도 다니고 나이트도 가고 부킹바도 가고 이런 식의 행동을 함으로써 적극적으로 맞바람을 피우기 위해 노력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요. 이런 경우보다는 안정기에 들었을 때 배우자의 바람이 가라앉고 바람이 해결된 시점에서 많이 맞바람을 피웁니다. 실제로 제 사례 중에 여자친구의 바람으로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던 청년이 맞바람을 피우게 됩니다. 그거는 한 일 년 후쯤 바람을 피게 되는데 서로 화합을 하기로 하고 잘 지내고 있는 과정에서 맞바람을 피우자 이 바람을 피웠던 여자친구는 말할 수 없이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다가 결국은 둘은 이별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별을 선택한 이유는 맞바람을 피운 사람이 이별을 선언하게 되는데 피운 그 여자와 잘 되기 위해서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맞바람을 피운 거에 대한 죄책감, 이 맞바람을 피우게 된 자신의 비도덕적인 행동이 여자친구로부터 비롯됐다라는 잘못된 원인 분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별을 하게 되고요. 이처럼 맞바람의 결과는 좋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사례에서 이 남자친구가 여자친구 때문에 나는 맞바람을 피웠어, 내 인생에 바람이란 원래 없었는데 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결핍에 의한 바람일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본인의 결핍을 채우고자 하는 그 부분이 없다면 쉽게 바람을 선택하진 않아요. 어떤 경우라도 정직한 남자는 어떤 경우도 정직할 수 있다. 정직한 남자는 시험에 들지 않는다라는 서양 속담이 있습니다. 이처럼 이 사람이 정말 정직했다면 여자친구의 바람으로 나도 맞바람을 피우는 게 당연해 라고 얘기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본인의 결핍의 문제를 상대방의 문제로 바꿈으로 해서 여기서 세 번째 이유를 들 수 있는데요. 나의 바람이 합리화하고 정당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바람을 선택하기 손쉬워지는 겁니다. 내가 바람을 피운 것이 첫 번째가 아니라 상대방이 첫 번째였기 때문에 나는 바람을 피우는 게 굉장히 당연해 라는 합리화를 통해 이 선택을 쉽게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맞바람이라는 것은 우리가 비난했던 행동들, 우리가 경멸했던 행동을 똑같이 행동으로 옮기는 것인데 이것이 결코 상대방에게 벌을 주는 경우가 되는 것인지에 대한 생각은 좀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내가 맞바람을 피움으로 해서 가정이 더 잘 지켜지고 또는 아이들에게 더 도움이 된다면 어, 저도 찬성합니다. 근데 가정은 깨어지고 아이들은 내팽개쳐지고 방임되고 아빠도 바람피고 엄마도 바람폈는데 아이들이 갈 곳은 있을까요? 그 순간 아이들에 대해 소홀했던 상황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여러 가지 우리가 고민해 볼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맞바람을 통해서 배우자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 걸까요?
맞바람을 계획적으로 피웠다면 그거는 너도 고통스러워야 한다라는 전제가 가장 붙겠지만, 내가 계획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순간적으로 선택하게 된 어떤 사건 사고처럼, 또는 내가 계속 하소연을 하다 보니 그 하소연에 따른 유혹들이 따라왔을 가능성이 높은데, 상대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기보다는 내 안의 울림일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함으로 해서 내가 좀 해소가 되는 기분, 그래서 내가 좀 당했던 말을 돌려주고 있다라는 쾌감, 그리고 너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나도 할 수 있어 라는 심리가 들어있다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때다 싶어서 올컨이 잘 됐다 하고 맞바람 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 경우는 거의 없는데, 저런 경우가 있다면 그거는 기존에 자기가 먼저 바람을 피웠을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이에요. 이게 옳거니 잘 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 이렇게 된 김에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살아가는 조론을 원래 원했던 상대 배우자에게 마음이 없던 사람들이나 할 수 있는 행동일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는 배우자가 바람을 폈는데 옳거니 잘 됐다 요때다 하고 바람 피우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처음부터 잘못된 사람입니다.
맞바람을 결심하기까지의 여러 가지 감정들이 좀 있었을 것 같은데 가장 크게 작용한 감정이 무엇이었을까요?
네, 그쵸. 복수와 나를 향한 측은한 감정일 것 같아요. 내가 너무 초라하고 불쌍하고 자존감은 떨어졌는데 그걸 세워주는 대상이 나타났을 때 어, 나도 이걸로 위로받을 수 있어. 이 마음에서 아마 가장 크게 감정이 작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누구나 상처를 입으면 그 상처를 복구하려는 자동적인 방어기제가 나오기 때문에 그 방어기제가 내가 내 스스로 할 수 없다고 느낄 때 상담을 통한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걸 선택하기보다는 이제 화로서 또는 나를 향한 측은한 감정으로서 그런 행동을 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맞바람을 고민하시는 분들의 어떤 공통된 심리 패턴이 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맞바람을 고민한 사람들의 심리 패턴이라고 하면 처음에 가장 큰 거는 내가 복수를 해야 되겠다. 왜냐면 너는 내 마음을 전혀 이해 못하니까 네가 내 마음을 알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은 이거밖에 없다 라는 심리일 것 같은데, 이게 발전을 하게 되면 네가 내 마음을 알고 모르고를 떠나서 내가 지금 너무 재미있다, 너무 재밌어서 너한테 들키고 싶지 않다, 너도 이랬지, 너도 이랬겠구나 라는 이해. 그 다음에는 영원히 숨기고 싶은, 너는 걸렸지만 나는 바람으로 이혼을 하더라도 너한테 걸리지 않고 이혼하고 싶다 라는 비밀 유지, 그러니까 비밀을 유지하고 싶은 그런 심리 패턴으로 갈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이게 과연 의미가 있는 복수인 건지.
제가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엄마가 바람을 폈는데 아빠도 펴요. 아빠가 바람을 폈는데 엄마도 펴요. 아이들은 어떻게 될까요? 가정은 온전할까요? 그냥 파국이죠. 어떤 드라마의 명대사처럼 파국이다 그러잖아요. 그 귀신이 외치는 거랑 똑같죠. 파국일 뿐입니다. 어떤 의미도 존재하지 않아요. 그냥 저 사람이 도덕적으로 해이하고 망가진 인간이니까 나도 도덕적으로 해이하고 망가져야 되겠다. 저 사람의 딸은 나의 파국일 뿐, 가정의 파멸일 뿐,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을 가로막는 것일 뿐 어떤 의미도 없습니다. 맞바람은 담배와 같아요. 다 해로워요. 당장 기분 좋죠. 그리고는 만 가지가 해롭다 그러잖아요. 정말 만 가지가 해로운 게 맞바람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상대 배우자의 바람으로 가정을 지키기 위해 몸부림쳤는데 그 가정이 가장 쉽게 깨지는 길이 맞바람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그 사람이 나쁘다 그래서 나까지 나빠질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 나는 나를 지켜야 된다는 생각을 굳건히 하셔서 맞바람에 계시다면 나오시고 맞바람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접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은 댓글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